오늘 오전에 비트코인의 불장을 알리는 캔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제 오늘이 지나면서 여기저기서 불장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올 텐데, 이 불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뜻을 알려드리면, 불장은 새로운 고점을 만들 때 그 시기를 불장이라고 합니다. 자, 과거에 움직임을 몇 개 살펴보면서 이해를 시켜드리면, 여기에 고점을 만들었잖아요. 이 고점을 만들었는데 여기를 돌파를 한다. 그 전에는 아무 매물대도 없습니다. 새로운 이렇게 가격을 만들 때, 이때를 바로 불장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좀 더 살펴보면 십칠 년도에도 이런 식으로 고점을 만들었었거든요. 십칠 년도는 이 전 세계로 비트코인에 대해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된 그런 시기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시기에 만들었던 이 고점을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이 움직이다가 여기서 또 돌파를 했습니다. 이때가 이십 년도죠. 이십 년도에 이 최고점을 또 돌파를 하면서 비트코인 역사상 새로운 가격을 만들었던 시기가 이런 시기예요. 자, 그렇다면 이런 시기는 몇 번 정도가 있었나 쭉 과거로 보면 어, 의미 있게 볼 수 있는 그런 고점이 이 십삼 년도에 만들었던 고점, 이 구간이 있습니다. 여기를 처음 돌파했을 때가 이 구간이죠. 이렇게 오랫동안 비트코인이 바닥을 만들다가 여기서 돌파하면서 이런 불장을 만들었죠. 여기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그때 만들었던 고점을 또 이런 식으로 바닥을 만들고 여기서 또 돌파하면서 이런 고점을 만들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여기서 고점을 만들었죠. 그리고 고점을 만들고 나서 이런 식으로 바닥을 만들고 돌파를 조금 했다가 어, 여기 이거 불장 아니냐? 이렇게 애매하게 오랫동안 만들어내다가 결국에는 좀 더 이렇게 개미들을 많이 흔들고 다시 한번 돌파를 해서 이십사 년도에 이렇게 또 불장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고점이 이 구간이었어요. 여기였는데 여기를 제대로 돌파한 게 바로 오늘이라는 겁니다. 네, 오늘 그 신호를 확실히 확인할 수 있었던 거죠. 좀 크게 보면 뭐 이런 모습이에요. 좀 비슷하게 만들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서 고점 만들고 이런 식으로 바닥 만든 다음에 돌파하려고 준비하다가 돌파를 했다. 지금도 이렇게 바닥 만들고 돌파하는 척 돌파를 준비하다가 돌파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불장에 대해서는 완전히 이해를 하셨을 텐데, 그럼 불장이 어떻게 꺾이는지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어디서 그러면 사면 좋을지 그런 부분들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크게 보면 고점을 만드는 모습을 보면 고점은 막 하루 이틀 만에 만들고 나서 이렇게 하락장으로 진입하는 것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렇게 분위기를 한번 타고 상승하는 것은 이것을 식히기 위해서 상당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십칠 년도에도 보시면 여기서도 무려 한두 달을 이렇게 겪었다가 큰 하락을 만들고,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오랫동안 반년 이상 끌다가 본격적인 하락장을 만들었어요. 이십일 년도도 몇 번이고 이 구간을 반복하면서 결국 여기를 깨면서 하락장을 만들었죠. 사실 그 다음부터는 하락장이라고 하기에는 애매한 상승이 진행 중인데 이렇게 비싼데도 비트코인을 살 수 있을까? 하지만 이거에 대해서 살 수 있는 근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상승 신호가 이제 막 시작된 지금 발견됐기 때문에 지금 어떤 움직임을 할 수 있다면 이것을 놓치지 않을 수 있다. 그런 근거가 있는 거죠. 어제 만들어졌던 이 강한 캔들이 불장의 신호를 알리는 캔들이기 때문에 이것을 마감하는 오늘 오전 아홉 시에 확인을 한 지금 시점, 지금 시점에는 충분히 이거에 대해서 상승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상승을 또 하려고 캔들이 양봉을 만들고 있는데 여기서 어떤 움직임이 나오면 이게 상승 지속이라고 볼 수 있냐면 저는 이런 움직임들을 선호를 합니다. 이런 움직임 있죠. 이게 어떤 특징이 있냐면 캔들이 일단 의미 있는 매물대를 돌파하는 장대 양봉으로 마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캔들이 이 구간에서는 이 캔들이 되는 거죠. 이 캔들이 지금 오늘날 시장에서 보면 바로 이 캔들입니다. 어제 만들었던 이 캔들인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저점을 내리지 않는 상승이 계속 되어야 됩니다. 이게 곧바로 다시 한번 또 장대 양봉이 쑥쑥 나오면 좋겠지만 그럴 가능성보다는 아직은 이게 진짜 상승인지 아닌지 좀 고민하는 그런 시장 참여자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아직은 그렇게 눈에 띄는 강한 매수세가 나오기는 좀 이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끄는 움직임이 기대가 돼요. 자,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지금 이 구간도 이 고점을 넘은 거거든요. 여기를 넘은 상태로 마감을 했고 여기를 깨지 않고 이렇게 오랫동안 양봉만 만들면서 조금씩 조금씩 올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자, 여기서 신호를 확인했고 오늘날로 치면 지금 이 캔들이 진행 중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이 캔들의 특징은 기존에 만들었던 이런 의미 있는 저항을 깨지 않고 양봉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서는 짧은 움직임에서 보면 얼마든지 왔다 갔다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지금 일일봉으로 캔들을 보고 있으니까 이 분봉이나 시간봉에서는 이 안에서 꽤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캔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크진 않지만 상승을 좀 만들면서 왔다 갔다 하다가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왔다 갔다 하다가 수렴의 끝에 다 와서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게 되면 그때 또 한번 이렇게 가격이 폭발을 하고 그때는 진짜 사람들이 아, 이건 이제 진짜 상승이구나, 불장의 시작이구나 해서 매수 힘이 점점 더 강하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점을 낮추지도 않고 계속 상승만 만드는 거죠. 자, 지금 말씀드린 걸 잘 기억하셔서 오늘날 시장을 보시면 이렇게 장대 양봉을 만든 신호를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제가 이 캔들 기법 중에 캔들 중심 가격대라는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해당 영상을 직접 보셔도 좋고, 어, 이게 어떤 거냐면 의미 있는 이 돌파를 만든 장대 양봉 있죠. 여기서 이 캔들의 중심값 있죠. 중심값. 어, 시가와 종가를 더하고 이로 나누면 정확한 중심값이 나오겠지만 어, 눈대중으로 봐도 괜찮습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대략 이 정도로 보이거든요. 자, 이 정도를 이 캔들 중심의 값이라고 설정을 해봅시다. 지금 시장에서는 여기는 절대 깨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기준을 잡는 거예요. 여기를 만약에 깨게 되면 이거는 추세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절대 여기를 깨지 않고 그 위에서는 어떤 모양을 만들던 간에 시간이 좀 지나더라도 모양을 만들다 보면 다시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신호가 됩니다. 이런 캔들 중심 가격대 기법에 대해서 예시를 설명해 드린 부분도 제 채널에 있는 이 캔들 중심 가격대 설명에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여기 부분도 캔들 중심 가격대 기법을 대입한 거죠. 의미 있는 매물대를 상승 돌파한 장대 양봉 캔들이잖아요. 최고점을 완벽하게 상승 돌파해서 마감한 캔들이기 때문에 여기는 의미 있는 상승의 기준이 되는 거고, 여기서 이 캔들 중심 가격대를 깨지 않는다면 이것은 추세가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저도 이제까지 보여드린 것처럼 이 천불 챌린지에서도 롱 위주로 잡았지만 앞으로도 계속 롱 포지션 전략을 위주로 잡으면서 계속 수익을 기대해 볼 생각입니다.